자, 반가워 얘들아. 어, 땅우쌤이고 십이월도 거의 다 끝나가지, 그지? 십이월 지금 방- 촬영일이 이십칠 일인데 조금만 있으면 우리가 한 살 더 먹겠네, 그지? 고일 친구들은 이미 이제 예비 고이 이렇게 불리고 있을 테고, 고이 친구들은 이제 예비 고삼으로 불리고 있을 테고, 이제 고삼은 이제 신입생이나 아니면 뭐 재수생으로 <laughs> 불릴 거고, 이제 호칭이 바뀌는 시기라고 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겨울방학의 공부에 대한 내용이야. 수학 공부에 대한 내용. 물론 이제 학교들마다 뭐 방학이 다른 거 알고 있겠지만, 내가 그렇다고 해가지고 모든 학교가 방학 시작한 다음에 이런 영상을 찍으면은 다른 학교는 끝나버릴 수 있기 때문에 좀 미리 좀 이야기를 해볼 테니까 이 영상 참고해가지고 겨울방학에 어떻게 수학을 공부할지 한번 생각 한번 해보도록 하자.
이것이 수학이다.
일단 내가 볼 때 가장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는 학년인 현 중삼, 예비 고일이지. 이 이야기부터 해보자. 이게 사실 고등학교 때 애들이 좀 수학을 못하는 이유 대부분이 예비 고일이라는 이 시간에 좀 잘못된 공부를 해서 그렇거든. 일단 기본적으로 예비 고일 학생들은 항상 선행을 좀 강조를 하지. 근데 선행, 예비 고일을 선행한다는 거는 뭐 특별히 틀린 말은 아니야. 당연히 봐봐. 일단 바로 고일 올라가면 시험을 봐야 되는 고등수학 상 공부하는 것도 사실 선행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뭐 이거는 뭐 당연한 거니까. 고등수학 상은 그리고 중학교 내용 이후의 내용이라기보다는 중학교 내용이 약간 심한 내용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수학이 완벽하게 안 돼 있어도 고등수학 상을 정확하게 공부하면은 충분히 수학에서 성적을 만들 수 있거든. 근데 내가 지금 말하는 잘못된 공부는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 예비고일들은 너무 잘못된 공부를 하고 있고, 그로 인해 가지고 수학은 되게 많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오히려 수학을 포기하는 애들이 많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 근데 이게 어떤 것들 때문이냐면은 학원의 공포 마케팅, 부모님들의 남 자식과 비교하는 거, 그리고 너네가 어떤 수준인지 좀 자기 객관화가 제대로 안 되고 그냥 시키는 대로 학원만 다니는 학생들, 세 박자가 아주 삼위일체로 아주 이루어져가지고 벌어지는 이제 환장의 콜라보거든. 이 잘못된 공부가 뭐냐면은 너무 과한 선행하는 거야. 과한 선행. 고등수학 상뿐만 아니라 누구나 그냥 고등수학 하, 수학 일, 수학 이, 뭐 미적분, 뭐, 뭐 기하 확통 이렇게 진도를 너무 많이, 너무 과하게 나간다는 거지. 그게 잘못된 공부라는 거야. 아니 이게 이, 이런 거야. 의대 보내신 학부모님들한테 물어보면은, 아니 본인 자식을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전 범위를 수학, 고등학교 수학 전 범위를 두, 두 번 돌렸대. 그걸 듣고 이제 우리 같은 평범한 학생들 부모님들 두 번 시켜야지 저렇게 공부 잘하는구나 해가지고 그렇게 시키려고 하는 건데, 의대 간 그 친구는 이미 초등학교 때도 막 중학교 거 공부 다 끝내놓고, 중학교 때도 막 전국권, 막 중학교 때도 막 내신에서 막 틀리지도 않았어. 그지? 그 중학교 때 이미 고등학교 수학을 공부를 했고, 지금 당장 고일 수학 내신 시험을 쳐도 잘 볼 애들인데, 단순하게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고등학교 수학 범위를 두 번을 돌렸다, 그러니까 공부를 저렇게 잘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시키는 학부모님들이 되게 많다는 거지. 나는 그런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고, 어? 중학교 수학도 어렵고 고일 수학도 어려운데 계속 위에 걸 시킨다는 거야. 너네 부모님의 문제가 만약에 그거라고 하면은 학원의 문제도 있어. 학원에서는 무조건 공포 마케팅을 조성을 해. 근데 그런 말 많이 들어보지 않니, 얘들아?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적어도 한 바퀴는 돌려야 된다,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듣지 않니, 얘들아? 누가 지금 칼 들고 협박하고 있거든. 그걸 말하는 거 들어보면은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고등학교 수학 한 바퀴 안 돌리면은 그냥 공부를 포기한 놈이야.
딱 너네가 이걸 언제 하냐면은 고일 끝나고 이제 예비 고이 때, 예비 고이 때 이걸 알아. 이제 지금 이거, 이거 보고 있는 사람 중에 이제 뭐 고이, 예비 고이, 뭐 예비 고삼, 뭐 예비 N수 친구들 다 알 거야. 다 공감하지 않니 얘들아? 너네 예비 고일 때 뭐 선행한 사람 있잖아. 다 했잖아. 막 수학 원, 수학 투 했었잖아. 너네 그거 진짜, 진짜 단 하나라도 도움이 됐어 얘들아? 도움 안 돼 얘들아. 그거 한, 한 개도 도움 안 되잖아. 근데 너네 학원에서 들었던 얘기도 생각해봐. 거기서 그냥 뭐 고등학교에서 뭐, 뭐 선행 안 돌리면은 거의 막 다 망한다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칼도 협박한다는 거야 학원에서. 물론 최상위권이면은 해야지. 어, 최상위권은 해야지. 어, 최상위권은 고등수학 상, 하 막 심화까지 끝낸 다음에 어 그러면 놀아? 어, 아니지. 그럼 수학원 해야지. 수학투 해야지. 그러면 되는데 우리 같은 일반적인 사람한테까지도 계속 진도를 나간다는 거지. 자, 근데 얘들아, 왜 학원에서는 왜 우리 같은 일반적인 학생들한테 앞에 거, 그러니까 고등수학 상 심화를 안 시키고 단순하게 진도를 빼는 목적을 가진 수업을 할까? 아니, 아니 쌤들도 알 거 아니야. 나 병신인 거 알, 알잖아. 문제를 더럽게 못 푸는데. 근데 선생님은 진도를 나가셔. 학원의 고객이 학부모잖아. 학부모의 요구는 내 아이가 고등학교 진도를 몇 번 돌리는지가 중요하다니까 얘들아. 시험 점수가 안 나왔기 때문에 학부모는 그냥 어, 내 애가 바로 다음 학기인 고등학교 수학을 몇 번 돌렸냐, 예비 고일인데 이제 수원, 수투, 미적분까지 몇 번 돌렸냐, 이게 중요한 거야 얘들아. 이게 니즈고 이게 학원의 니즈고 그 학원에서는 그 니즈를 철저하게 맞추는 거지. 아무리 실력 이제 개판으로 해가지고 막 미적분 뭐 센 비단계에 있는 거 본인 실력으로 풀면은 막 반도 못 푸는 실력이지만 그래도 미적까지 한 바퀴 돌렸다. 부모님들 입장에서도 어 우리 애 미적까지 한 바퀴 돌려봤다. 어 이걸로 이제 불안하지 않기 위해서지. 그러니까 학원도 그걸 위해 가지고 계속 공포 마케팅 쓰는 거고, 그런 시스템상으로는 진짜 수학적인 재능을 가진 애만 성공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있잖아. 센 푼 다음에 무조건 막 일품 풀어야 되고 일품 푼 다음에는 뭐 블랙라벨이 풀어야 되고 뭐 일 등급 풀어야 되고 이런 게 있잖아. 너네 알잖아. 센 한번 풀었다고 해가지고 센에 있는 문제 다 맞는 거 절대 아니잖아. 근데 학부모는 그런 거 안, 신경 안 한다고. 우리 애가 들고 있는 게 센인지 일품인지가 중요하다고. 블랙라벨인지. 아, 너희들도 마찬가지야. 학원도 그걸 위해 가지고 공포 마케팅을 계속 쓰는 거야. 맨날 너네 학원에서 학원 상담원 그런 얘기 하잖아. 어, 이번 방학이 제일 중요한 시기입니다. 야, 고일 겨울방학 때도 그렇고 고일 여름방학 때 가도 그런 얘기하고 고이 겨울방학 때 가도 그런 얘기하고 고이 여름방학, 그러니까 항상 항상 중요한 시기래 맨날. 그러니까 당하지 말라고 얘들아. 그러니까 물론 학부모랑 학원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야. 이제 학생들도 마찬가지야. 예비고일 상태에서 이제 고등수학 상도 정확하게 안 된 거야. 너네 스스로가 알아 얘들아. 어, 너네 알잖아. 너네 어, 나, 나 등신인 거 알잖아. 막 문제 다 안 풀리고. 근데 그냥 옆에 애도 같이 수업 듣고 있고 학원에서도 그냥 고등수학 하 나가고 수학 원 나가고 수학 투 나가고 이러니까 너네 스스로 아 내가 이거 잘 안 된 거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거기에 대해서 의문을 안 가져. 아 그냥 시킨 대로 해야지 하고 그냥 넘어간다고.
그러니까 물론 여기에도 너네 잘못만 이렇게 그 학원에 교모한 가스라이팅이 있긴 했어. 그러니까 잘 모르겠다고 해도 막 이제 그런 얘기 하잖아. 너 이거 지금 모르면 고등학교 때 힘들어진다. 무조건 따라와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막 어거지로 끌고 가는 애들을 내가 본 게 꽤 많아. 그리고 사실 예비 고일이면 아직 어리거든. 그래서 이제 학원쌤들이 공부에 대해서 얘기하면 이제 그런가 보다 이제 하고 그게 맞는 줄 알거든. 그런 정말 측면들이 있지. 학생 입장에서는 이제 봐봐. 학원 선생님이 모든 걸 다 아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좀 인지를 했으면 좋겠어. 내가 이전에 나간 내용이랑 모르는 부분이 있어. 그런 부분이 있으면 좀 정확하게 짚고. 그래도 진도가 너무 빠르면 이제 반을 좀 바꿔달라고 하던지, 고등수학 상 내용만 좀 심화로 하면서 좀 선행을 하는 그런 학원을 알아보던가 해야지. 아무튼 이제 내가 가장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이제 예비 고일 친구들, 어, 예비 고일 친구들이 이번 방학 때 해야 될 공부를 정말 간단하게 요약하자면은 좀 선행을 많이 나가는데 초점을 두지 마, 얘들아. 정확하게 공부할 수 있는 것만큼 공부를 해야 되고, 기본기가 부족하면 수학은 어려워지는 거니까 그렇게 좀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예비 고이 문제점이 뭐냐? 아까 말했던 대로 공부를 해가지고 진도는 나갔어. 진도는 나갔는데 기본기가 너무 부족한 애들이 대부분이야. 그게 문제야. 내가 항상 얘기하지, 얘기하지만 이제 수학이 얘들아 항상 쌓아가는 과목이라고 하잖아. 쌓아가는 과목. 예비 고일 때 무리한 선행해가지고 고일 수학도 제대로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뭐 수학원 수학도 이렇게 했었고, 내신하면서도 이게 조져진 거 알잖아. 아, 나 고등수학, 고등수학 다 조졌는데? 알잖아. 근데 이 상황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수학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졌어. 너네 내신 성적 보면서 느꼈다고. 자신감 없어졌다고. 근데 바로 다음 학기에 할 이제 수학원 수학투를 공부하려고 해도 고일 때 했던 고등수학이 정확하게 안 됐기 때문에 이해도 안 되고 문제도 잘 안 풀리는 거지. 그러면서 이제 뭐 나는 수학에 재능이 없어, 뭐 수학은 재능충의 과목이다, 뭐 나는 수학이 싫다 해서 막 재능 탓하고 막 피하고 이러는 거야. 어우, 졸라 꼴보기 싫어. 자, 그럼 예비 고이는 뭐 해야 되냐? 내신도 모의고사도 만약에 잘 나오면은 수학원 수학도 쭉 나가면 돼. 이때도 물론 이제 무지성으로 선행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제 다음 학기에 나갈 진도에 이제 심한 문제까지 잘 풀 수 있으면 이제 나가는 거지. 근데 그게 아니면은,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지? 어, 그림이가 아주 좋은 재밌는 이제 되게 진짜 많은 많은 얘기거든. 아, 어차피 고일 수학은 뭐 수능 범위에 포함 안 되니까 수학부터 해서 어, 미친 짓이야, 얘들아, 미친 짓. 너네가 고일 때 내신 모의고사가 둘 다 점수가 안 나왔으면은 너는 공부를 할 수가 없는 상태야. 수학원 수학도를 공부할 수 없는 상태라고. 그래서 고등 수학을 다시 공부를 해야 돼. 다시 복습을 해야 된다고. 주변에 있는 학원들 중에서 수학원 복습 시켜주는 데, 그러니까 고등 수학 복습 시켜주는 데 있어? 예비 고일, 고일을 대상으로? 없어. 근데 너네가 필요한 거는 고일 수학에 대한 복습이라니까. 고일 수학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은 고등 수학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어차피 수원 수투 개념도 이해 잘 안 되고 문제도 잘 안 풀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들아, 뭐, 그러니까 너무 너무 막 많은데, 그러니까 수학원 내용이 뭐야? 이제 지수함수, 이제 로그함수, 삼각함수. 다 함수들이야, 함수들. 이 함수들에 대한 내용이 다 고등수학 하에 붙어 있다고. 고등수학 하 뒷부분이 이제 함수에 대한 내용인데, 고등수학 상에도 다항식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부등식, 뭐 일 차 부등식, 이 차 부등식까지가 다 이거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이야. 수학 이도 마찬가지야. 수도, 수투는 아예 다 전체가 이제 이런 내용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내가 정확하게 얘기해줄게. 자, 내가 이렇게 물어봤어. 인수정리의 의미와 정확한 방법을 지금 얘기할 수 있니? 아니면 뭐 함수가 왜 그래프인지, 방정식, 부등식을 함수로 해석하는 방법, 이거 할 수 있니 얘들아? 이게 안 되면은 수원수투 나가는 게 의미가 없다고 얘들아. 전혀 의미가 없다고. 복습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야. 어, 너네가 이제 예비 고일 때 무의미한 수능했던 게 지금 잘못된 걸 알고 있잖아. 근데 지금 예비 고이 때 무지성으로 수원수투 나가려고 하는 게 지금 이때 했던 시, 실수랑 똑같은 실수라고. 그러니까 같은 실수 반복하지 말자는 거지. 얘들아, 내가 좀 항상 기초부터 하라고 좀 많이 얘기하잖아. 근데 기초부터 하라고 하면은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나 조금 천천히 하려고 하거든. 기초부터 하라는 말이 천천히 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얘들아. 이게 기초부터 빠르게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지. 아니 예비 고이면은 아니 수원, 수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수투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고등수학을 아무리 늦어, 늦어도 한 달 안에 정리를 해야지. 정리한다는 거는 이제 개념 강의만 들으라는 게 아니라 개념 강의 들으면서 이제 복습도 하고 개념 강의에 대한, 그리고 유형 문제집도 한 권 정도 풀어야지. 참고로 내가 운영하는 학원에서는 고등수학 상하 이제 개념 다 나가고 쌤까지 푸는데 딱 삼 주 걸려. 이게 힘들고 빡센 건 아는데 이 정도 공부량은 가져가야지 수능에서 원하는 등급이 나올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항상 얘들아 반복되는 질문인데, 아니 그런 거 있잖아. 아니 고이 너네 올라가면은 또 그런 얘기 할 거잖아. 아, 기초가 공부해서 수학 공부 점수가 안 나온다 이런 얘기 분명 할 거거든. 근데 또 고등수학 하기엔 또 시간이 없대. 어? 내신 준비해야 된대. 어, 그렇게 얘기할 거면서 기초인 고등수학을 공부할 시간이 겨울방학 때밖에 없는 거잖아. 근데 방학 때 내가 이, 이만큼 내가 빨리 하라고 하면은 어씨 이건 너무 많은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좀 얘들아 해야 된다고. 이게 좀 변명하지 말고 수학은 쌓아가는 과목이고 너가 그 쌓아야 할 나이에 제대로 쌓지 못한 거를 시간 있을 때 공부해야 된다. 그럼 얘들아 예비 고삼 친구들도 마찬가지겠지, 그지? 근데 선택 과목 중에서 이제 미적분은 진짜 얘는 진짜 수원수투 내용이 정말 깊게 들어가 있거든. 그러니까 수원수투 내용이 진짜 깊게 들어가 있는데, 아니 이 수원수투가 아까 고등수학이랑 연결돼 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미적분은 하려면 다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조금 더 깊게 설명해 주자면 수원에서 아까 이제 막 지수함수, 로감, 로감 삼각함수라는 거 배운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초월함수거든. 초월함수. 초월함수를 배우고 수투에서는 이제 미분이랑 적분이 뭔지를 배우는 거야. 근데 미적에서 뭘 배우는 거냐면, 미적분에서 뭐 배우는 거냐면은 수학 원에 있는 초월함수를 미적분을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잘 안 돼 있으면 그 공부할 이유가, 이유가 없는 거야. 뭐 기하나 확률과 통계는 조금 여기서 벗어나 있어가지고 뭐 고이 수학만 잘 돼 있으면은 바로 할 수 있는 이제 내용들이긴 한데, 아무튼 이제 뭐 기하나 확통하는 친구들도 수원수는 해야 되니까. 자, 그래서 좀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좀 종합해보자면은 겨울방학이라는 시간이 얘들아 고등학교 때 좀 주어진 시간이 꽤 많은 시간이잖아, 그지? 어, 그래서 활용, 활용성이 되게 높아. 근데 그 활용성이 높은 시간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상위권 애들이 저 강의 본다고 해가지고 저 책 푼다고 해가지고 똑같이 저 강의 보고 저 책 풀고 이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네 실력에 맞는 공부를 해야 된다는 뜻이야. 자, 요 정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